네, 텔콘rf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텔콘rf제약 이거 주식 좀 한 10년 정도 하셨으면은 전부 다 알고 있는 주식 아닐까 좀 생각이 되는데요. 옛날에 좀 작전 세력으로 해서 유튜브 영상에서 많이 다뤘던 종목 중에 하나죠. 네. 그래서 당시에 이제 뭐 법인이 미국, 일본, 한국 이렇게 유관돼 가지고 비즈니스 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흐름이 좀 괜찮아 보여서 지금 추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저는 지금 자리에서 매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 기존 구독자님들 문자 들어갔으니까요. 문자 확인하시고요. 저는 일단 현재 가격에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지금 자리에서 뭐 상한가가 나오든 상한가가 나오지 않든 중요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 갭이 있잖아요. 네, 갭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충분히 여기까지 메꿔줄 수가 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서도 갭이 발생했죠. 여기에서도 이렇게 갭이 발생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치고 갈 수 있는 여력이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얘네들이 이렇게 갭을 띄울 때는 뭐죠? 여기에 진입하고 있는 그 매도세의 힘을 허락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주가를 내가 더 밀어 올릴 욕심이 크다라는 거고, 여기에서 대규모 거래량이 터지면서 눌렀죠. 이건 뭐예요? 주가 올렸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면서 개미털기가 들어간 거죠. 왜 그러냐면 자, 이 주가를 보시면 이해가 되는데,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게 저도 예전에 이제 좀 많이 매매했던 종목 중에 하나고, 네, 저는 이거를 언제 매매했냐면 이때 매매 아니었어요. 이때 코로나 막 끝났을 때, 그때 이때 매매하고, 코로나 터지기 전에도 매매하고. 왜냐면 이게 얼마까지 올라갔었냐면 15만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 물려있는 투자자가 진짜 많아요. 진짜 많은 종목이에요. 이게 코오롱 티슈진만큼이나 그때 당시에 되게 유명했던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 산 사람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가격대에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지만 제가 밑줄 그어놨잖아요. 여기가 무슨 선이에요? 여기 보시면 32평선 아래거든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매도세 흐름이 저는 나올 수 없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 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80%, 90%예요. 그러니까 팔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예. 얘네들이 최대한 뭐 2만원 온다고 해도 팔까 말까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매도세가 없다. 매물대 보시면 알겠지만 보세요. 없잖아요. 지금 여기에 깔려있는 매물대는 메이저들 매물대예요. 지금 얼마에 물려있어요? 다 이 가격에 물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얘네들이 어디까지 올려도 전혀 이상하지 않냐면 여기까지 올려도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여기까지. 예. 물론 중간중간에 올라갈 때 이렇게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겠죠. 왜냐하면 그렇게 흔들어야 고점에 있는 물량들 뭘 받아먹을 수가 있어요? 예, 투매를 받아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주가를 밀어 올리기 위해서는 최대한 여기 6만원대나 여기 38,000원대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이 손절을 해주면 thank you한 거예요. 이 물량들이 축소하면 축소될수록 어디에 매물대벽은 커져요? 여기에 매물대벽은 커지니까 여기에 매물대벽이 커지면은 뭐가 올라가요? 밀어 올릴 수 있는 힘이 좋잖아요. 힘이 받쳐주니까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횡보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자리에서 뭘 쌓겠다? 매물대 벽을 더 쌓겠다라는. 그래서 매물대 벽을 쌓으면은 여기에 있는 물량들이 증가가 되면서 뭐가 돼요? 강력한 지지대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주가를 밀어 올리지 않고 현재 자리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이유예요. 왜? 현재 자리에서 거래량을 동반시켜 가지고 물량을 모아가야 되니까. 네, 일봉상 보시면 어때요? 여기 7,200원에서 7,500원짜리 매물대벽 쌓여있죠? 단기 급등 나오면서 여기 매물대벽이 쌓여있단 말이에요. 즉 이 현재 자리에서 한 3, 4% 정도 떨어진 자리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 흐름을 주면은 얘네들이 이제 손절을 한단 말이에요. 네. 아, 5분이나 지났네요. 루즈할까봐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후반부에 자세하게 목표가 설명드릴게요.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LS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23년 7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1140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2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66,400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23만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6만원이 24만원이 되면 4배입니다. 내가 1,000만원을 들어갔으면 4천만원이 됐고 1억이 들어갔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LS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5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LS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50% 100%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15만 원까지 봤는데 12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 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LS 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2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19,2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1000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21,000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22,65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19,000원에서 들어가서 23,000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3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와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은 이제 분봉이거든요. 네, 분봉인데 뭐 깔끔해요. 흠 잡을 데가 없어요. 너무 차트가 완벽해가지고. 네, 지금 여기 보시면 분봉상 30분봉 매물대인데 매물대벽이 어디에 형성되어 있어요? 여기 하단에 딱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잖아요. 예, 캔들을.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매물대가 없어요. 여기까지 떴잖아요. 지금 중간에서 개파락 나왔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디까지 올려요? 오늘 상한가가 7,280원일 거예요. 아마. 상한가가 얼마냐 한번 볼까요? 네, 7,290원. 네, 7,290원이 상한가. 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상한가 갈 수 있죠. 예, 한번 볼까요? 7,290원이면 여기 이 정도 되겠네요. 예, 여기까지는 충분히 상한가 갈 수 있다. 상한가 가고 나서 내일 또 한번 흘러갈 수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치고 올라올 것 같아요. 한 8,400원까지는 충분히 치고 올라올 수 있다. 물론 그 안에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주가 하락하고 나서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흔들긴 하겠죠. 흔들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 흐름으로 해서 쌍바닥 패턴을 만들어 줄 수도 있다. 예, 쌍봉, 낙타봉 패턴을 만들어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자리에서 당연히 상한가 갈 수 있다라고 100% 확신하고 있고요. 네, 지금 들어가셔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왜냐면 아까도 처음에 설명드렸지만, 네, 여기는 갭은 무조건 사람 심리가 메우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뭐가 안 나온다? 매도세가 안 나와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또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봉상으로는 여기 이제 매물대가 많이 나왔는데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지금 이게 추세가 최근에 시작돼 가지고 올라오고 있는데 이 매물대를, 이 거래량을 모두 전부 다 매도 물량으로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돼요. 예. 그만큼 고점에 물린 물량이 많아서 얘네들이 그 물량을 받아줬기 때문에 누가 봤을 때는 청산으로 볼 수 있지만 이건 뭐라? 매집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자, 여기서 이렇게 321만이라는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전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어때요? 여기에서 횡보할 때 거래량이 전혀 안 터졌죠? 제 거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지만 제가 이런 말 많이 했죠. 바닥에서 일정한 패턴에서 물량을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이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매집 패턴에서 제일, 제일 많이 나오는 횡보 패턴, 일정한 가격대를 유지하면서 물량을 모아가는 패턴이죠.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물량을 모아갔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자리라는 거죠. 일단 매도 물량이 안 나왔고, 네, 여기에서 뭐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이렇게 나와줬지만 얘네들이 사실 매집 기간을 오래 했잖아요. 연봉으로 보시면은, 네, 보통 얘네들이 이렇게 이런 걸 역계단년 매집이라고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주가가 15만 원까지 내려왔잖아요. 사실 여기에서는 얘네들이 물량 매집을 안 하죠. 여기까지는 청산 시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한 번 더 이제 기술적 반등했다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물량 청산하면서 여기까지 내려왔고요. 내려온 다음에 지금 매집을 몇 년 했냐면 여기 1년, 2년 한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이 최초에 매집했었던 가격대가 어디예요? 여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이 이 종목이 올라가기 전에 추세 나오기 전 아래 가격이잖아. 언더 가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다시 한번 작업 쳐가지고 밀어 올리기 아주 좋은 상황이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얘네들이 지금 금년에서 만약에 주가를 올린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올릴 수가 있냐? 여기까지는 올릴 수 있다는 거. 못해도. 아, 이거 보시면 지금 이런 생각할 수도 있겠다. 연봉 봐야 되냐, 주봉 봐야 되냐, 월봉 봐야 되냐. 종목마다 달라요. 예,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음악도 국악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창법이 있고 뭐 두성, 비성, 흉성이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종목마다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맞춰서 이건 내가 연봉을 봐야 될지 월봉을 봐야 될지 주봉을 봐야 될지 기준을 뭘로 삼아야 될지 이거는 종목마다 스타일이 다르다. 스토리가 많으면은 당연히 연봉을 볼 수 있고 상장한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그 1년 연봉으로 볼 수 있어요? 못 보잖아요. 그런 건 이제 주봉이나 월봉 보는 거고 그래서 종목에 따라서 패턴은 달라질 수 있다 라는 게 이제 핵심이고, 그래서 이 종목도 상한가 때 보고 나서 제가 일부 만약에 청산할 것 같으면 청산한다고 매도 문자 드릴 거고요. 일단 축하드리고 우리는 일단 여기까지 7,500원까지 가는 걸로 일단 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처럼 제 매수 매도 문자 알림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네, 010-3969-8354로 구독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